라이벌 대결. 두 달 만에 다시 대결하는 이들에겐 경기 전부터 팽팽한 긴장감이 감돕니다. 팀 선후배로 서로를 잘 아는 두 선수의 첫 판은 무승부. 둘째 판이 윤동식의 삼 대 영 판정승으로 끝남에 따라 벌어진 최종 결승전도 무승부. 유성연은 연장전에서 윤동식의 체력이 떨어지자 회심의 발목 받치기를 성공시킵니다.
역시 발목 받치기 한판.
최선을 다한 라이벌전은 네 번째 판 사십칠 초 만에 유성연의 한판승으로 끝났습니다.
팬들한테 진짜 죄송해요. 그러니까 저 시합장에서 그거는 다 끝난 거고 이제는 뭐 좋은 사제지간으로 또 제가 또 성현이 꼭 금메달 딸 수 있게 도와주고 싶습니다.
한 번 졌기 때문에 더 이상 지면 예, 뭐 더 이상 물러날 데도 없고 일단 너무 미안하고요. 그렇지만 내가 이겼으니까 동식이한테 보답하는 게 이제 올림픽 나와서 꼭 금메달 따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현재 트레이너를 겸하고 있는 윤동식은 이번 대회를 마지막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할 뜻을 밝혔습니다.
이제 그만해야죠.
승자만이 화려한 조명을 받는